함께 걸어요. 탁 트인 영중로. 서울시 영등포구 영등포역 삼거리. 영중로에 가면 규격에 맞춰 늘어서 있는 노점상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모두 지자체의 허가를 받고 운영 중인 거리가게라고 합니다. 불과 수개월 전만 해도 영중로 역시 무허가 노점상들이 빽빽하게 거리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부터 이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단속 업무는 저도 사실 처음 해본 거기 때문에 좀 많이 어려웠어요. 특히 그 노점이라는 게 생존권이라는 문제가 사실은 되게 큰 문제지 않습니까? 삶의 기본인 문제인데 그러니까 사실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이제 맡고 나서는 헐. 제가 이제 가로경관과라고 했을 때 약간 단속 업무를 주로 하는 부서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설마 내게 이 지금 핫 이슈인 이 영중로 보행환경 개선 사업을 맡을 거라고는.
노점 한번 하나 강제 집행하면 바로 응징 옵니다. 사무실에 와서 막 한 이십, 삼십 명씩 몰려 들어와서 사무실에 와서 막 욕하고 엎어지고 돌려달라고 막 항의하고, 그러면 이제 그때 그 상황을 잘 극복을 하지 않으면 사실 이 일은 하기 어렵습니다.
구루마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버스 정류장이고 이러다 보면 버스를 타야 되는데 못 탈 수도 있고, 뭐 시민들이 신고를 많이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신고를 하게 되면은 구청에서는 또 나와서 단속을 하게 되고 과태료도 물게 되고 생계 걱정이 되는 거니까 불안하다고 봐야죠.
영중로 문제는요, 모든, 그러니까 민선 구청장님이 시작하고 나서 영중로 노점상 관리 문제는 항상 그 공약사항으로 들어가 있었습니다. 별도 티에프팀을 만들어서 운영을 했어요. 그러니까 작년, 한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십칠 년까지 한 삼 년간을 운영을 했죠. 노점상과의 협상이 제대로 이해, 이행이 못 되고 합의가, 합의 도출이 제대로 되지 못해갖고 결국은 실패를 했죠.
영중로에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팔월 신임 영등포구청장이 취임하면서 영등포 신문고를 만들었고요. 일 호 청원으로 영중로를 정비해달라 글이 올라온 겁니다. 즉각 시민들의 청원에 응답하게 됩니다. 바로 노점을 허가제로 바꾸고 거리를 정비하기로 결정했는데요. 수십 년 동안 쌓인 영등포 구민들의 간절한 소원이 이뤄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빨리 이제 소식이 올 줄은 몰랐죠, 저도. 거기서 이제 채택이 됐는지 공무원께서 이제 전화를 하셔가지고 공청회를 하는데 올 수 있냐. 구청장님하고 공무원님들 같이 모여가지고 노점상들을 어떻게 정비하나 그런 이제 고민들을 하신 거죠, 거기서.
수십 년 동안 공무원들의 강제 집행과 그에 따른 노점상인들의 반발이 반복됐던 영중로. 무허가 노점상들을 허가제로 바꾼다? 정비를 한다? 그 말은 곧 일부 노점상들은 영중로를 떠나야 한다는 뜻일 텐데요.
일단 뭐 저기 하게 되면 장사를 못 하게 되면은 이제 먹고 사는 게 가장 어렵다고 봐야죠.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어, 이렇게 해서 다 없어질까? 구청에서 약속을 지킬까?
거리가게 허가제를 완수하기 위한 어벤져스가 출동한다. 구청 공무원, 상인대표, 구민, 전문가로 구성된 거리가게 상생자율위원회가 꾸려졌고, 이들은 팔 개월 동안 대화와 현장조사, 공청회 등을 거치며 소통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상인들이 이제 우리 상생위원한테 하는 얘기는 본인들이 하고 있는 사람을 백 퍼센트 다 장사를 하게 해달라는 그런 요구 조건이었고, 그 거리가 다 수용을 해버리면 이 그 영중로 이 넓은 이 길이 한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가. 구청 직원분들이 인내를 가지고 이게 설득을 해서 이것이 이루어진 부분이었고.
영등포 노점상 연합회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실제로는 이제 공무원이 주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공무원이 그 내용들, 그 사람들이 요구하는 내용들을 수합을 해서 국민의 의견으로 포장을 해서 우리는 그 연합회 회원들하고 이제 협상의 조건으로 내세우는 거고, 그 연합회에서는 자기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조건을 갖고 이제 우리하고 협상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노점상 연합회하고 주기적으로 관계는 좀 해왔습니다. 싸움도 했고, 안 되면 뭐 진짜 술도 먹고 하면서 지속적으로 만나서 별게 아니지만 그것도 잔정이라는 것들이 또 만나면 생기게 되고, 일단 싫든 좋든 자주 만나야 된다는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생계형 거리가게 허가제라는 명, 정확한 명분을 가지고 일단 이 사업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본인이 생계 어려워서 이 거리가게를 해야 되는 이유라면 뭐 반대할 이유가 없다라고 저희들은 얘기를 했고,
상속 안 되고 전대 안 되고 이렇게 하니까 그분 더 이상 그 이십육 개 거리가게 외에는 더 이상 허가를 안 내주거든요. 그분들이 이제 점점 점점 수요가 줄으니까 나중에는 거기가 좀 시간이 좀 훨씬 더 지나야 되겠지만 거기가 이제 탁 트이겠죠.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오일, 오십여 년 동안 영중로를 차지하고 있던 노점상들이 물리적 충돌 없이 정비됩니다. 그것도 불과 두 시간 만에 철거하게 되고, 철거 후 육 개월 만에 탁 트인 영중로가 열렸습니다.
이제 구청과 소통을 하면서 믿음이 없이는 그게 안 되는 거거든요. 노점상의 마찰 없이 두 시간 만에 이게 정리가 됐다는 거는 대단한 일이잖아요. 그.
밤날 그 전날 잠 못 잤습니다. <laughs> 사실 좀 불안했습니다. 맞는데 뭐 상인들도 결국은 협조를 했고, 그 당시에도 그 노점연합회에서는 계속 반대를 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그 집, 행정대집행 때에는 큰 저항 없이 그냥 넘어가 주더라고요. 고맙게도.
앞으로 제이, 제삼의 거리가게를 계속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 서울시는 이천이십 년부터 전 자치구의 거리가게 허가제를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거리가게가 완벽한 것만은 아닙니다. 남겨진 숙제도 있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노점상을 철거하고 나서 다시 재배치하는 문제에 대해서 새로운 문제가 발생을 하더라고요. 상가에서 반대하고 반대가 엄청 심하더라고요. 사후 이 문제가 더 큰 사회적 그, 그 갈등 요인이 생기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노점상 분들도 자기 생존권이 달렸으니까 전화도 맨 처음에 엄청 많이 와서 전화 벨만 울리면 어, 또 어떤 민원일까 이런 생각했었어요.
저희 직원들 다 이렇게 단속하시는 분들이 지금 한 열 명이 있는데 그 사람들도 별로 이렇게 마음이 편치 않거든요. 그 사람들 이해하고 자주 대화해서 명분 만들어주고 우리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 설득하고 하는 그런 좀 하고 따뜻한 가슴과 <laughs> 냉철한 머리를 갖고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지금 영등포의 얼굴, 영등포역 영중로에 가면 노점상의 생존권과 시민들의 보행권이 함께하는 탁 트인 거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